인천 송도에 위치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의 아파트 가격이 충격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고 가격 12억 4,500만 원을 돌파했던 아파트는 10억 클럽을 보여주며 인천의 대장 아파트임을 증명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재는 반토막 넘게 하락해서 6억 원 정도에 거래 중입니다. 더샵 마리나베이는 3,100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분양가는 84제곱미터 전용면적 35평수 기준으로 4억 원 정도였습니다. 20년에 입주를 시작해서 이제 입주 3년차가 되어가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22년 4월에 122동 13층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전용면적이 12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것은 인천 송도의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과열되었는지를 알려주는 거래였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살펴보면 송도를 비롯한 인천 연수구의 21년 주택매매 가격 상승률은 30%를 웃도는 수준입니다. 연수구를 중심으로 부동산 아파트 가격이 급등해서 같은 기간에 인천의 아파트 가격을 펌핑하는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인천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은 22%로 전국 최고의 상승률입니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는 최초 분양가격 4억에서 시작해서 8억 원이 넘게 가격이 급상승했었습니다. 지금은 과열되었던 부동산 아파트 시장이 정상화되고 있는 단계입니다. 송도의 아파트 가격은 21년 GTX 교통인프라와 바이오 랩허브 개발 등 많은 뉴스 호재를 바탕으로 급등했습니다. 많은 아파트 매수자들이 이러한 송도의 부동산 시장 급등을 보고 조바심을 느낀 건지 이미 많이 상승한 부동산을 계속해서 비싸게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아파트 가격 상승은 영원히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12억 4,500만 원 거래건을 마지막으로 부동산 시장은 하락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가격도 급락하는 상황인데 인천을 비롯한 송도의 아파트 가격은 더욱 심하게 하락했습니다. 사람들이 가격이 빠지자 빠지는 원인을 찾았습니다. 송도는 서울에서 1시간 넘게 떨어진 지역이면서 출퇴근도 힘들다며 지금의 가격에 거품이 껴있다고 말합니다. 송도의 아파트 가격은 다른 지역보다 더욱 빠르게 가격이 올랐었기 때문에 하락할 때도 가격 버블이 빨리 꺼졌습니다. 더샵 마리나베이를 비롯한 송도의 아파트의 가격은 계속 하락 추세입니다. 12억 4,500만 원 최고 가격의 더샵 마리나베이 아파트는 매수한 사람을 비롯해서 말도 안 되는 비싼 가격의 아파트를 매수한 사람들은 지금의 가격이 믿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인천의 부동산 추락은 그동안 너무 급격하게 오른 데 따른 정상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기존 최고 가격 대비 절반 반토막 수준의 가격에서 급매 거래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12억 수준의 고점 가격에서 반토막 수준의 6억에 이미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더샵 마리나베이는 다른 아파트에 비교하면 사실 입지도 그리 좋지만은 않습니다. 더샵 마리나베이는 지하철에서 비교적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동차가 없다면 이동하기 어려운 정도입니다. 자동차가 없으면 멀리 떨어진 인천 1호선 송도달빛 축제공원역까지 이동해야 합니다. 옆에 위치한 송도우동은 아직 개발되지 않아서 횡한 상태입니다. 더샵 마리나베이는 가장 외곽에 위치해 있어서 상가 공실도 많은 상태라 생활 인프라도 아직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송도 마리나베이 경매건이 있었는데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감정가 9억 2천만 원에서 시작한 이 경매는 계속되어 유찰되어 3번 유찰되었습니다. 22년 11월 1일에는 6억 4,400만 원으로 3억이 하락하고 다시 유찰되었습니다. 12월 1일에는 4억 5,080만 원으로 3차 경매가 이루어졌습니다. 3차 경매에서는 낙찰이 이루어졌는데 낙찰받은 1등이 6억 2,464만 원을 제출했습니다. 차순위 금액인 2등은 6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이유는 1등 6억 2,464만 원에 낙찰받은 사람이 이를 낙찰받은 물건을 포기한 것입니다. 이미 낙찰받은 물건을 포기하기 위해서는 입찰보증금인 약 4,500만 원을 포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낙찰받은 사람이 이를 지불하고서라도 물건을 포기하고 잔금을 납부하지 않은 것입니다. 왜 대금을 미납했는지는 공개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추측만을 하고 있습니다. 대출을 통해서 잔금을 납부해야만 하는데 급격한 금리 인상에 따라서 이자가 너무 올라서 부담이 된다고 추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존에 입주해 있는 사람의 저항이 거세서 곤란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미 송도 주변 아파트 시세가 너무 급하게 떨어져서 무서움에 입찰을 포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4차 경매는 23년 2월 23일에 4억 5,080만 원의 재경매가 이루어졌습니다. 매각가는 6억 2,750만 원입니다. 올해 3월 2일에는 최고 가격인 6억 2,750만 원의 매각 허가가 결정되었습니다. 기존에 4억 5,080만 원에 낙찰받고 포기한 사람처럼 이번에 낙찰받은 사람이 잔금을 계획대로 치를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송도의 가격 하락은 이게 바닥이 아니라고 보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인천 송도의 아파트는 부동산 상승기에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가격이 계속 올라가면서 비싼 가격에 매물을 받아간 사람들이 위에 아직도 많은 상황입니다. 그들이 온전히 현금 자산만으로 아파트를 구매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일으켜 아파트를 구매했을 것입니다.
최근에 여러 번의 금리 인상에 따라 대출금리도 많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대출이자를 감당할 체력이 된다면 다행입니다. 하지만 금융적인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계속되는 대출이자 부담이 어려워서 물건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매도 희망 호가에 내놓은 물량이 상당해서 가격이 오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인천에는 미분양 아파트 물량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상황입니다. 럭스 오션 SK뷰 센트럴 파크 리버비치 같은 미분양 아파트가 여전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는 23년 올해만 4만 가구 넘게 입주를 시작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분양 예정인 아파트 세대도 1만 가구가 넘습니다. 이렇게 많은 물량을 모두 소화해야지 송도 아파트 가격은 바닥이 잡히고 상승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송도는 제2의 강남이라고 불리면서 인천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인식되었습니다. 고급 브랜드 주상복합 아파트가 많은 송도 지역의 특성상 관심을 갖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송도가 다시 부동산 상승 시기에 높은 가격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